오늘 우리가 읽은 시편 13편과 14편의 주제는 각각 이러합니다. 13편은 다윗의 비탄시로서 다윗은 대적들로 인한 그 고난과 고통 가운데 하나님의 구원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또 14편 또한 다윗의 시로서 지혜시에 해당하며 하나님이 없다 말하는 어리석은 자들의 실상과 주의 백성의 최후 승리에 대해서 찬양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 가운데 13편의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다윗은 1절과 2절에서 자신의 비극적인 상황을 다음과 같이 한탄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니이까? 나를 영원히 잊으셨나이까? 주의 얼굴을 나에게서 어느 때까지 숨기시겠나이까? 나의 영혼이 번민하고 종일토록 마음에 근심하기를 어느 때까지 하오며 내 원수가 나를 치며 자랑하기를 어느 때까지 하리이까? 어느 때까지입니까? 라는 절망적인 이 호소를 네 번씩이나 반복하면서 이 물음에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시기를 호소하고 있는 것입니다. 삶의 문제와 환난 중에 그 영혼의 번민과 마음의 근심이 종일토록 계속되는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희망이 사라지고 끊어진 절망과 또 고통이 끊이지 않고 영원히 계속될 것만 같은 상황 속에서 도대체 이 고난과 이 고통의 때가 어느 때까지입니까? 언제 끝나게 되는 것입니까? 묻고 있습니다. 게다가 자신을 이토록 깊은 환난에 빠뜨리는 원수들의 그 공격이 여전히 자신을 치고 있으며 또 심판받아 마땅한 원수들이 오히려 형통하고 오히려 스스로를 높여 의기양양하게 자랑하는 것을 그저 바라만 보고 있어야 했습니다. 원수들이 자기를 드러내 자랑하지만 정작 하나님께서는 주의 얼굴을 숨기시고 침묵하고 계시는 것만 같았습니다. 이러한 절망과 좌절 속에서 다윗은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입니까? 라면서 비탄의 외침으로 절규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또한 오늘 다윗의 호소와 같은 호소를 하나님께 드린 적이 있지 않습니까? 해결되지 않는 것 같은 삶의 문제와 계속되는 것만 같은 어려움 속에서 우리도 주님께 주님, 도대체 이 때가 어느 때까지입니까? 라고 한탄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이러한 삶의 문제와 어려움 속에서 과연 우리는 이것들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또 어떻게 물으며 어떻게 응답해야 할까요?
유대인들의 성서 해석서인 미드라시에는 다음과 같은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다고 합니다. 이스라엘의 왕이 된 다윗은 어느 날 반지 세공사를 불러서 자신을 위한 반지를 만들라고 명합니다. 그리고 그 반지에 하나의 문구를 새겨달라고 요구하였습니다. 그가 원한 문구의 내용, 주제는 이러하였습니다. 날 위한 반지를 만들되 거기에 내가 큰 전쟁에서 이겨 환호할 때도 교만하지 않게 하며 내가 큰 절망에 빠져 낙심할 때 좌절하지 않고 스스로 새로운 용기와 희망을 얻을 수 있는 글귀를 새겨 넣어라 라는 요구였습니다. 반지 세공사는 자신의 재능을 발휘해서 최선을 다해 아름다운 반지를 만들었지만 정작 다윗 왕이 요구한 글귀를 정하지 못해서 완성을 하지 못하였습니다. 과연 어떤 글귀를 써 넣어야 다윗이 요구했던 그 모든 것을 충족시켜 줄 수 있을까? 몇 날 며칠을 고민하였지만 그 글귀가 도무지 떠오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당시에 지혜롭고 현명하기로 소문난 솔로몬에게 가서 도움을 청하였다고 합니다. 그때 솔로몬이 그 이야기를 듣고 한 구절의 글귀를 알려주었고 그제서야 그것을 반지에 새겨 완성하여서 다윗 왕에게 바쳤다고 합니다. 혹시 그 글귀가 무엇인지 아시나요? 아마 다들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문장입니다. 그것은 바로 이것 또한 지나가리라, 이 또한 지나가리라 였습니다. 이것 또한 지나가리라 라는 것, 즉 모든 일은 순간일 뿐 영원하지 않고 다 지나가고 말 것이다 라는 말입니다. 큰 전쟁에서 승리하여도 잠시뿐 이 또한 지나갈 것이기 때문에 교만할 수 없고 겸손할 수밖에 없습니다. 또 큰 절망에 빠져 낙심하고 좌절하여도 이 또한 지나갈 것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낙심하고 좌절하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용기와 희망을 얻을 수 있습니다. 솔로몬의 지혜를 엿볼 수 있는 짧지만 지혜가 담긴 글귀입니다. 미국의 시인인 랜덤 월슨 스미스는 이 구절을 가지고 다음과 같은 시를 지었습니다. 잠시 소개를 드리면, 큰 슬픔이 거센 강물처럼 내 삶에 밀려와 마음의 평화를 산산조각내고 가장 소중한 것들을 내 눈에서 영원히 앗아갈 때면 내 가슴에 대고 말하라. 이것 또한 지나가리라. 끝없이 힘든 일이 닥쳐 내 감사의 노래를 멈추게 하고 기도하기조차 지칠 때면 이 진실의 말로 하여금 내 마음에서 슬픔을 사라지게 하고 힘겹고 무거운 짐을 벗어나게 하라. 이것 또한 지나가리라. 행운이 너에게 미소 짓고 하루하루가 환희와 기쁨으로 가득 차 근심 걱정 없는 날들이 스쳐갈 때면 세속의 기쁨에 젖어 안식하지 않도록 이 말을 깊이 생각하고 가슴에 품어라. 이것 또한 지나가리라. 너의 진실한 노력이 명예와 영광 그리고 지상의 모든 귀한 것들을 네게 가져와 웃음을 선사할 때면 인생에서 가장 오래 지속될 일도 가장 웅대한 일도 지상에서 잠깐 스쳐가는 한순간의 불과함을 기억하라. 이것 또한 지나가리라. 다윗이 오늘 겪는 것과 같은 인생의 어려움과 힘든 일들, 해결되지 않고 영원할 것만 같은 삶의 문제와 고난들이 우리의 삶 가운데 있으신가요? 이것 또한 지나갈 것입니다. 어느 때까지 계속될지 근심하고 염려하여도 다 지나가고 맙니다. 또한 반대로 우리가 인생에서 누리는 성공과 명예와 영광 또한 세상을 기초로 한 기쁨 또한 다 지나가니 세상의 것은 잠시뿐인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이것 또한 지나갑니다. 이에 대하여 성경에서 솔로몬은 전도서 3장에서 다음과 같이 이야기합니다. 범사에 기한이 있고 천하만사가 다 때가 있나니, 모든 일에는 다 기한, 처음과 끝이 있고 천하의 모든 일들에는 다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어느 때까지입니까? 라는 영원히 계속될 것만 같은 고난과 고통도 다 기한이 있고 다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태어날 때가 있으면 죽을 때가 있고 심을 때가 있으면 뽑을 때가 있습니다. 또 울 때가 있으면 웃을 때도 있고 통곡할 때가 있으면 기뻐 춤출 때가 있습니다. 또 잠잠해야 할 때가 있고 말해야 할 때가 있으며 사랑할 때가 있고 미워할 때가 있습니다. 다 때가 있고 또 그 때는 또한 지나갈 것입니다. 인생사 새용지마라는 말처럼 우리의 인생은 어떻게 될지 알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숙명론과 인생의 허무함을 이야기하는 것은 아닙니다. 기한이 있다라는 말을 바꿔 말하면 시작과 끝이 정해져 있다라는 말이기도 합니다. 모든 일이 다 기한이 있어 정해져 있고 기쁨도 어차피 지나가고 슬픔도 어차피 지나가니 의지를 상실한 채 그저 때에 따라 흘러가는 대로 운명을 받아들이는 숙명론과 또 아무리 발버둥 쳐도 소용없다라는 허무주의와 현실 도피를 이야기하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이것은 모든 인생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전적인 주권과 섭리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에 대해서 솔로몬은 이와 같이 고백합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이 제때에 알맞게 일어나도록 만드셨다. 더욱이 하나님은 사람에게 과거와 미래를 생각하는 감각을 주셨다. 그러나 사람은 하나님이 하신 일을 처음부터 끝까지 다 깨닫지는 못하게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들을 다스리시고 그 때를 사람으로 하여금 알 수 있도록 과거와 미래를 생각하는 감각을 주셨습니다. 하지만 그때가 정확히 언제인지 하나님의 때의 그 처음과 끝을 다 깨닫지 못하도록 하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시편에서 다윗도 하나님이 하시는 그 일들을 처음부터 끝까지 다 깨닫지 못하면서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입니까? 라고 물을 수밖에 없었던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솔로몬은 14절에서 사람으로 하여금 하나님의 그 때를 다 깨닫지 못하게 하신 이유에 대해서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모든 것은 영원히 있을 것이라. 그 위에 더할 수도 없고 그것을 덜할 수도 없나니 하나님이 이같이 행하심은 사람이 그의 앞에서 경외하게 하려 하심인 줄 내가 알았도다. 하나님께서 그 때를 알 수 없고 또 사람이 더하거나 덜 수 없게 하심은 모든 역사를 주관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고 전적인 하나님의 주권과 섭리를 인정하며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을 경외하게 하기 위함이셨습니다. 사람으로 하여금 교만하지 못하도록 사람이 자기의 길을 계획한다 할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 하나님이신 줄을 알게 하기 위함이셨습니다.
오늘 다윗이 어느 때까지입니까? 라는 이 질문, 이 물음에는 그때를 알게 해달라는 것과 동시에 자기의 뜻대로 자기가 원하는, 자기가 바라는 그 때를 하나님께서 맞춰달라고 하면서 하나님의 주권을 사람이 범하려고 하는 질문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그 모든 것을 주관하시고 다스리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며 그 하나님께 우리는 경외와 또 영광만을 돌릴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을 되돌아보면 이 또한 지나가리라의 인생입니다. 지금까지 이 자리에 오기까지 우리의 삶을 이 시간 한번 되돌아보면 참으로 많은 삶의 어려움과 문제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때로는 삶을 포기하고 싶을 만큼의 큰 어려움과 또 막막해서 도무지 앞으로 나아갈 길이 보이지 않는 오랜 고통의 시간들이 누구에게나 우리 모두에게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와서 되돌아보면 그것은 다 지나간 일이 되었고 우리는 지금 여기 오늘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아무도 도와주지 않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것만 같았지만 지금 와서 되돌아보니 주님께서 모든 것을 인도해 주셨습니다. 우리의 인생을 되돌아보면 지금까지 지내온 것이 모두 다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라고 밖에 설명할 수 없습니다. 혹 지금 이 순간에도 어느 때까지인지 모르는 삶의 문제와 고난으로 인해서 어렵고 힘든 때를 보내고 계십니까? 이것 또한 지나가고 맙니다. 하지만 우리의 고백은 이 또한 지나가리라에서 끝나면 안 됩니다. 그 뒤에 하나의 고백이 더해져야 합니다. 그것은 이것 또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입니다. 이 또한 지나가리라, 이것 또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가 바로 우리의 고백이 되어야 합니다. 솔로몬은 하나님께서 범사에 기한이 있고 천하만사가 다 때가 있고 사람이 그것을 알지 못하게 하신 두 번째 이유는 바로 사람으로 하여금 기쁘게 살게 하심이었구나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만일 우리가 모든 일의 기한, 그 만사의 때를 다 안다고 하면 우리는 과연 행복할 수 있을까요? 근심과 걱정, 모든 것을 다 아니 근심과 걱정 없는 삶을 살아갈 수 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정해진 때를 아는 것이, 그것이 우리에게 족쇄가 되어 버립니다. 그래서 어찌할 수 없는 그 삶의 무기력함으로, 허무함으로 우리를 이끌거나 아니면 그 반대로 방탕함과 쾌락으로 우리를 빠지게 만들 뿐입니다.
하나님께서 때를 정하시고 주관하시면서 사람으로 그것을 알지 못하게 하신 이유에 대해서 솔로몬은 이렇게 깨달았습니다. 이제 나는 깨닫는다. 기쁘게 사는 것, 살면서 좋은 일을 하는 것, 사람에게 이보다 더 좋은 것이 무엇이랴. 사람이 먹을 수 있고 마실 수 있고 하는 일에 만족을 느낄 수 있다면 이것이야말로 하나님이 주신 은총이다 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원하시는 것은 사람이 기쁘게 사는 것을, 우리가 행복하게 사는 것을 원하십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이 형통하든 불행하든 하나님께서 주신 그 모든 것에 만족하고 감사하는 삶을 살아가기를 원하시며 주님께서 주시는 것으로 인하여 기쁨을 누리시기 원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우리의 삶이 어떠하든지 일용할 모든 것에 만족하고 또 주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이끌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고 책임져 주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고 그 모든 것에 감사하며 만족하며 기쁨을 누리며 사는 삶, 기쁘게 사는 것, 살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좋은 일을 하며 사는 것, 이것이 참된 행복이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총입니다. 오늘 시편에서 다윗 또한 하나님의 때를 알지 못하고 그 더하거나 덜 수 없는 고통스러운 현실 가운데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이니까 라고 하며 비탄하였습니다. 하지만 다윗의 고백은 이러한 비탄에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오늘 본문 5절과 6절을 통해 다윗은 마지막으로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는 오직 주의 사랑을 의지하였사오니 나의 마음은 주의 구원을 기뻐하리이다. 내가 여호와를 찬송하리니 이는 주께서 내게 은덕을 베푸심이로다. 새번역 성경에서는 5절의 시작이 그러나라는 접속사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해결되지 않고 영원할 것만 같았던 고난과 또 원수들의 기세 등등하고 스스로를 자랑하는 불의한 현실 속에 너무나도 힘겹고 지쳐서 도대체 어느 때까지입니까? 라는 그 앞을 알지 못하고 답답 모르는 그 현실 가운데 너무나도 힘들고 답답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가운데에 끝까지 하나님을 의지하였던 것이었습니다. 나는 오직 주의 사랑을 의지하오니 내 마음이 주의 구원으로 인하여 기뻐하고 여호와를 찬송하리니 이는 주께서 내게 은덕을, 은혜를 베풀어 주셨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기도가 이와 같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삶의 여러 가지 문제와 어려움 속에서 하나님께 하나님, 주님, 과연 이 고난이 어느 때까지입니까? 라고 하면서 우리가 주님께 이 답답한 마음을 온전히 토로하시길 바랍니다. 하지만 그 토로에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이끄시며 붙드시는 주님의 그 은혜와 사랑을 기억하면서 끝까지 주님만을 의지하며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그때에 우리 삶의 모든 문제와 역경과 어려움들 그 또한 다 지나가고 맙니다. 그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으시면서 우리의 삶의 모든 답답함들을 하나님께 맡기며 하나님만을 의지함으로 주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은혜를 누리는 오늘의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